질병으로 고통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시간 서천석 목사님께서 저술하신 나는 이렇게 치유받았다 치유묵상 사십 일을 소개합니다. 서문. 두 다리가 마비된 여인이 휠체어를 타고 미국 텍사스 치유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이 여인의 무릎에는 여섯 살 된 딸이 앉아 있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여인의 딸도 소아마비로 걷지 못했습니다. 치유집회를 인도하는 강사 목사님께서는 먼저 어린 딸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아이는 갑자기 엄마의 무릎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그리고 교회 의자 사이의 통로를 뛰어다녔습니다. 강사 목사님께서는 휠체어에 앉아있는 여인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엄마는 성령 세례를 받고 방언까지 했지만 딸처럼 즉각적인 치유는 받지 못했습니다. 딸은 기뻐 뛰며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 여인은 휠체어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 여인은 휠체어에서 벗어난 사실을 편지로 전해왔습니다. 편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목사님, 제가 휠체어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목사님의 병고침에 관한 설교 테이프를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집안일을 도와주는 아주머니에게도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를 꽂아달라고 부탁하곤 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듣고 또 들었습니다. 듣고 듣고 또 들었습니다. 듣고 듣고 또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내 질병을 이미 짊어지셨고 예수님께서 몸에 채찍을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휠체어를 던져버렸습니다. 지금은 모든 집안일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출근하기 전에 일어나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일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어느 날 밤 방언을 받기 위해 날 찾아와 방언을 받고 돌아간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삼 일 후 다시 찾아왔습니다. 사실 저는 수술을 앞둔 암 환자였습니다. 그런데 수술을 받기 전 검사해보니 암덩이가 사라졌고 암이 자리 잡고 있던 흔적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나는 그분이 암 환자였다는 것을 몰랐고 치유를 위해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언제 치유받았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분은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교회 집사님 중 오십견으로 고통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살짝 어깨만 스쳐도 풀썩 주저앉을 정도로 고통이 심했습니다. 복잡한 버스나 전철은 탈 수도 없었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았으나 별 소용이 없었습니다. 주일 예배 후 기도를 부탁해서 아픈 어깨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즉각적인 병 고침을 기대했으나 그렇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 집사님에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오라고 당부하고 또 당부했습니다.
토요일 오후 교회에서 나를 본 집사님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어깨를 빙빙 돌리며 뛰어왔습니다. 목사님, 다 나았습니다. 어떻게 해서 나으셨나요? 목사님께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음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고 하셨잖아요. 우리 목사님께서 내 어깨에 손을 얹고 기도했으니 나는 나음을 입었다 라고 반복해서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내 어깨에 손을 얹고 기도했으니 나는 나음을 입었다. 우리 목사님께서 내 어깨에 손을 얹고 기도했으니 나는 나음을 입었다. 반복해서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즉각적인 치유를 경험하는데 어떤 사람은 왜 즉각적인 병고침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치유 집회에서 즉각적인 치유를 경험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환자 가운데 한두 사람에 불과합니다. 선교사로 있을 때 해외에서 참석했던 치유 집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집회 현장에서 즉각적인 병 고침을 받고 기뻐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대부분 부러워하는 구경꾼이 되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제 목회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사역에서 즉각적인 치유는 일상적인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왜 즉각적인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솔직히 근본 원인을 아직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즉각적인 병고침을 받지 못했지만 기록된 성경 말씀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씨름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일치된 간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질병에서 벗어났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질병에서 벗어났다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질병에서 벗어났다고. 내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고질적인 기침, 감기, 목디스크, 만성 허리통증, 요로결석, 백내장, 만성 위염, 편두통 등의 수많은 질병에서 기록된 성경 말씀 붙잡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즉각적인 치유를 가끔 경험하기도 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한두 시간, 하루 이틀, 일주일, 길게는 삼 개월 후에 치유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은 이것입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을 붙잡고 집중해서 말씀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행동할 때 치유는 빠르게 나타나. 말씀을 붙잡고 집중해서 고백하고 믿음으로 행동할 때 치유는 빠르게 나타난다. 성경 말씀을 붙잡고 집중해서 말씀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행동할 때 치유는 빠르게 나타난다. 할렐루야. 스위스의 정신과 명의였던 폴 투르니에 박사는 노이로제나 우울증 환자를 치료하면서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하라는 유명한 처방을 내린 바 있습니다. 그 결과 그대로 한 사람은 치유를 받았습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에서 하워드 켈리 박사도 성경은 나에게 동료 의사의 역할을 해준다. 성경 말씀은 매우 훌륭한 의술이기 때문이다. 성경 말씀대로 처방했을 때 단 한 사람도 치료에 실패하지 않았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치유묵상 사십 일은 복음의 능력 곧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치유를 경험할 수 있도록 쓰인 묵상집입니다. 기존의 묵상집과는 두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치유 하나의 주제만을 집중해서 묵상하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치유의 믿음을 불러일으켜서 말씀의 실제를 경험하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 말씀으로 치유를 경험한 이십여 명의 간증이 있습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을 붙잡고 육체적인 질병, 죽음의 공포, 자살 충동, 우울증에서 벗어난 분들의 간증입니다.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십시오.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십시오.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십시오. 곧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간증을 나눈 자리에 여러분도 서게 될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삼십일 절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De Jerusalém eu sou, sou tua noiva apaixonada.
Ele kapararanda karadan shandan
Te espero.
Ele
Yeshua.
Kapararanda Kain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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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inem
Yeshua. Yeshua.